소통과 교류가 중요한 현대사회에서 더욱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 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가두는 병, 자폐성 발달장애. 말이 느리거나 표정이 없는 아이, 불러도 대답이 없는 아이, 친구와 있어도 혼자 노는 아이라면 자폐성 발달장애를 의심하라. 아는 것이 힘! 티비 주치의가 자폐성 발달장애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티비 주치의 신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미정입니다.
네, 아이가 또래에 비해서 뭐 말이나 발달이 늦으면 우리 아이 문제가 있는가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이럴 때 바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봐야 돼요. 왜냐하면 자폐성 발달 장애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조기 발견이 치료의 열쇠라는 자폐성 발달장애. 오늘 증상부터 치료 방법까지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서울대 어린이병원 소아정신과 홍순범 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말이 좀 늦으면 좀 걱정을 하게 되는데 사실, 사실 저도 저희 막내가 좀 말이 늦어가지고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그럼요. 음,
근데 뭐 말이 늦는 게 뭐 정상적인 상황일 수도 있지 않, 않습니까?
예, 어, 언어가 느릴 경우에는 말만 국한해서 느릴 수도 있고요.
네.
네.
또 말과 함께 전반적인 다른 발달이 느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걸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음,
말만 늦는 경우는 뭐 괜찮은 건가요, 좀?
어, 언어만 느리다 하더라도 그게 많이 느리고 또 언어가 이제 표현 언어, 또 이해하는 언어, 요게 이제 같이 느린지 따로 느린지 이런 것들을 좀 구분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럼 이제 말이 늦으면 어떤 병을 좀 의심해 봐야 되는 건가요?
그 언어에서 국한되어서 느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음,
또 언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발달이 느릴 수가 있는데요.
음.
네.
그 전반적인 발달이 특히 사람과 소통하는 발달이 느릴 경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오늘 주제인 자폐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 네. 근데 보니까 이제 자폐증, 자폐성 발달 장애, 이게 같은 말인가요, 이게?
음, 네.
어, 자폐증과 자폐성 발달장애는 같은 말이죠. 예, 아무래도 이제 길고 어감이 장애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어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폐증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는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대표적인 증상이 언어 발달 장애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럼 언어 발달이 늦은 거 말고 자폐성 발달 장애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증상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언어가 느린 것뿐만 아니라 어, 사람과 소통하는 발달이 전반적으로 느린 게 자폐증이니까요.
네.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뭐 눈맞춤이 부족하거나 또 사람의 얼굴에 반응하는 사회적 미소가 부족하거나 어, 사람에 대한 관심 자체가 많이 부족한 것이죠.
음,
이름을 불러도 별 반응이 없고요.
네.
어, 목소리에 대한 반응 자체가 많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또 주로 어머니일 경우가 많은데 주로 양육해 주시는 주 양육자분하고 애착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음,
그 애착으로 인해서 어, 안 보이면은 찾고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분리불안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이 없거나 매우 늦을 수가 있고요.
네.
또 상대적으로 낯선 사람을 보면은 좀 이렇게 피하고 좀 싫어하고 울 수가 있죠.
음,
그런 낯가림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없거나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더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친구들이랑 어울려 놀아야 되는데 그런 것도 부족하고요.
네.
또 놀 때도 사람을 흉내내면서 놀다, 논다던가 조금 어떤 역할 같은 걸 맡아서 나는 의사 역할 할게, 너는 간호사 역할 해, 뭐 환자 역할 해, 이런 것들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대부분의 증상들이 세 살 이전에 나타난다고 들었거든요.
예, 두 살 전에, 만 두 살 전이죠.
네.
그때 어느 정도 발달이 느리다는 거는 아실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어떤 사회적 미소, 눈맞춤 이런 것들은 만 이, 삼 개월이면은 나타나니까요.
음,
그리고 분리불안, 낯가림 이런 것도 만 일 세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언어 같은 경우는 돌 때쯤이면은 이제 한두 단어를 하기 시작해서 이후로는 비교가 가능하니까 어, 만 이 세가 되면은 어, 언어가 전혀 없다 이런 거를 눈치챌 수가 있죠.
네.
근데 사실은 발견을 못해서 데려오지 못하시는 경우보다도 음, 아, 발달이 느린 것 같은데 병원 가서 자폐증이라고 들으면 어떡할까 이런 걱정 때문에 못
음, 아, 그렇죠.
음, 음.
오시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어, 뭐 제가 알기로 이 자폐증의 원인은 뭐 뚜렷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원인이 뭐 어떻게 좀 밝혀지고 있나요?
음, 어, 그런가요?
예, 원인이 아직 뚜렷이 밝혀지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요.
네.
또 한편으로 저희 정신, 마음 이쪽은 원인이 워낙 복합적이다 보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어, 그래도 타고나는 부분이 훨씬 큰 게 자폐증이고요. 어, 양육으로 인해서 자폐증이 생긴다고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음, 지나치게 어떤 방치를 하거나 아이와 상호작용을 못 해주면은 다소 더 자폐증 증상이 두드러질 수는 있습니다만, 어, 그래도 타고나는 것, 특히 타고나는 뇌 발달의 차이가 자폐증의 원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군요. 뭐 많은 그런 정신과 질환들이 이제 뭐 뇌 문제가 있는 걸로 많이 밝혀지고 있는데 이것도 뇌 문제라고 좀 봐야 될까요?
음,
예, 그렇습니다. 어, 뇌의 굉장히 다양한 영역들이 어떤 사회성 발달과 관련한 연구가 돼 있고요.
네.
그런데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들이 방송에서 어떤 뇌 연구 결과 사진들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네네.
네.
이것들은 여러 명 아이들을 포함해서 연구에 포함해서 그 평균치를 그림으로 색칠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은 저도 이제 뇌 연구를 하는, 어, 입장입니다만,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를 데려오면 아이를 뇌를 딱 찍어서 어떤 문제가 있는 부위, 자폐증의 원인이 되는 부위를 밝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아직은 거기까지는 연구가
아,
아, 그렇군요.
진행되지는
그렇군요.
이게 뚜렷하게
않았습니다.
네.
이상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예, 예.
네.
어디까지나 좀 평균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자폐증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이가 이제 좀 혼자 이렇게 고립돼서 혼자 이렇게 노는 모습을 보이는
음, 네. 그렇죠. 음,
네.
건데 이게 왜 그렇습니까?
어, 사람에 대한 어떤 소통에 대한 의지나 또 소통하고 싶어하는 그 의지뿐만 아니라 능력, 이런 의사소통 발달이 많이 느리다 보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사람과 같이 노는 게 별로 재미없는 부분도 있고요.
아, 네네.
또 한편으로는 감각적으로 매우 예민해서, 어, 사람을 대할 때 거기서 어떤 뭐 본인이 잘 드러내지 못하지만 어떤 두려움이나 예민함 같은 것들이 있어서 더 장애가 되는 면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전에 뭐 한 의학 드라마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주인공이 천재인데 약간 자폐 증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네.
네.
뭐 이런 소재가 자주 등장하곤 하는데 <laughs> 서번트 증후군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자폐하고는 조금 다른 건가요?
예, 서번트 증후군은 특정 능력에 있어서 굉장히 뛰어날 경우, 어, 주로 기억력이나 계산 능력 혹은 절대음감 같은 것들이 흔히 있는 건데요.
음.
음, 주로 자폐증이 있을 때 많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자폐증이 없더라도 서번트 능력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
마치 같은 것처럼 용어가 혼용되고 있긴 한데요.
음.
사실은 자폐증과는 좀 별개의 현상으로, 어, 봐야 되는 게 맞죠.
네.
네, 그렇군요.
음.
어, 제가 이제 학생 때 배운 거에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게 기억이 나는데, 이것도 자폐증이랑 좀 비슷한 거 아닌가요?
네. 아, 그건 또 뭔가.
아스퍼거 증후군?
예, 맞습니다. 어, 요즘에는 그 용어를 잘 쓰지 않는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 언어는 상대적으로, 어, 괜찮으면서
아, 그런가요? 네.
음.
사회성 발달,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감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아,
아, 네.
부족한 경우입니다.
아, 언어는 제대로 발달을 했는데, 이제 다른 사회성이 발달하지 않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는 잘 발견이 되지 않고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어, 친구가 왜 저렇게 느끼지? 이런 것들을 잘 어, 이해를 못한다던가, 그래서 공감 능력의 부족을 좀 나중에 찾게 되는 경우가 있고 치료도 학교 가서 시작하게 되거나 그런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음.
네.
아, 일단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자폐다라는 진단을 받으면 걱정이 굉장히 클 것 같거든요.
네.
이게 진단을 받으면 치료는 가능한 건가요?
예, 어, 자폐라고 하면은 사실은 두려움부터 앞서는 경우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자폐증을 어, 실제로 보신 경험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음,
어, 보시더라도 어디 방송이나 영화에서 보실 일들이
네.
맞습니다.
있겠죠.
네.
근데 방송에 나오는 경우가 이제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잖아요. 가장 좀 심하거나 치료가 좀 잘 안 되는, 어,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미리 겁을 내실 필요는 없고요.
네.
그 치료에 대한 반응이 치료를 시작하면 쭉쭉쭉 좋아지는 경우부터, 어, 치료 속도가 뭐 좀 지지부진한 경우까지 있으니까, 어, 치료는 일단 열심히 시작을 하시고 나서 그 반응을 기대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뭐 어떤 치료를 뭐 하고 계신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가장 처음으로는 그 아무래도 사회성 소통이 부족하다 보니까 소통하는 기술을 하나하나 가르치는 접근이 있을 수가 있고요.
아, 네.
혹은 좀 즐거운 놀이를 통해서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좀 원활하게 해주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또 감각이 예민할 수가 있는데요.
네.
자폐증이 있으면 그 예민한 감각을 좀 순화시켜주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언어가 느리다 보니까 언어에 대한 훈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이에 맞게 좀 복합적으로 또 맞춤형으로 이제 어, 치료가 들어가야 되고요.
음.
때로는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어, 교수님, 그 마지막으로 제가 좀 궁금한 거는 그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좀 말이 느리면 그걸 언제쯤 병원에 언제 정도까지 기다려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뭐 어느 정도나 돼야 예, 병원에 갈까?
굉장히 불안해하시죠. 네.
여기 대해서 좀 어떻게 좀 답변을 해주시죠.
예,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를 병원에 오는 경우는 만 삼 세 뭐 전후, 조금 전에 오시는 경우가 많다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은 그렇게, 어, 고민을 하시고 계시다면, 어, 더 기다리시면 안 되는 거죠.
음.
뭔가 지금 우리 아이한테서 걱정을 하고 계시고 느-, 뭔가
아, 네.
음.
느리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
그런데 어? 만 삼 세까지는 기다려도 된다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 지금 그런 게 발견이 된다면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그 자폐성 발달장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 그 자폐증에 대해서 이렇게 오해하고 계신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걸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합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홍순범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